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대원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감사 인사 드리면 저희 구독자이신 김봉진님께서 감사한 빵과 커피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사진은요, 김봉진님께서 경남 통영 쪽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베이커리 카페 같은데요. 저도 빵을 먹으면서 내용물 정말 알찼고요. 여기 사진만 보시더라도 어떤 느낌이었냐면, 야, 이거는 음식 빵이 아니고 미술 한 작품 같다라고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정말 먹기가 아까웠다. 그러나 너무 맛있어서 금세 다 먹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피디님과 이왕한테 이러한 정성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거제 통영 거주하신 분들께서는 바이사이드 한 번씩 방문하시면 정말 풍요로운 빵과 좋은 시간 되실 것 같아요. 저도 통영 한번 놀러 가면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김봉진님 수익도 축하드리고요. 정성 들인 빵과 커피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적립식 투자 카페 가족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예전부터 경자그티를 만든다 만든다라고 계획을 했었는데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이왕님 경자그티 언제 만들어주세요 라는 많은 성원이 있어서 영상 아래 하단 링크 마플샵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한정판 한 50개 정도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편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샘플 하나씩 주문을 해서요, 입을 예정입니다. Freedom of Money라고 돈의 자유로 후드티와 맨투맨 준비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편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계좌 상태 한번 보시면 지금 정말 감사하게도 테슬라의 반등세가 있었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파란불이 아닌 빨간불로 양전 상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이번에 TSLL 프로젝트 함께 참여하신 분들께서 수익률 50% 이상 지금 전환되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함께 하셔서 수익 전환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XXL 프로젝트도 지금 30% 가까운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전과 후에 매매 들어갔던 거치 계좌도 보시면 정말 감사한 수익률 40% 50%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비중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테슬라 프로젝트와 거치식 이렇게 병행을 하게 되면서 현재 상승률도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의 비중이 48%, 평가금액 8,200만원 정도 증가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식 비중은 지금 75%, 1억 7천 정도, 현금은 25%, 5,700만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정도 비중이면은 좀 어느 정도 시장을 좀 보다가 테슬라 비중과 현금 비중을 좀 조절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분할 매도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SL 프로젝트 시나리오와 예상 기간 말씀을 드렸었죠. 다행스럽게도 시나리오 121선에서 지지받아 주었고 실적 발표 전에 감사하게도 잘 나오게 되면서 상승세가 있었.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건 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내용 한번 보시면 11월 5일 미 대선이 지금 트럼프가 6대 4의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의 끈 가지고 상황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에게 현재 닥친 이 난관은요, 엄격한 규제가 있어 보이고 이 해결책을 일론은 트럼프로 선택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 10년물 채권금리 4.2%로 계속 상승해주면서 시장에 압박감을 주는 모습이고, 원달러 환율 87원으로 계속 상승세, 빅스도 상승세가 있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분위기 3대 지수가 그래도 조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러한 모든 매기가 힘이 테슬라 쪽으로 많이 흘렸다. 한 주간 반등세가 20% 이상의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상반기에 못 간 종목들이 하반기에 강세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다른 매그니피센트보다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했고 관심도가 상반기에 대비 낮았기 때문에 하반기에 이러한 쏠림이 증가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공포 탐욕 지수 탐욕 59점으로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네, 새로 추가된 빅테크 PER 모니터링 보실게요. 지금 뭐가 눈에 띄시죠? 맞습니다. 테슬라의 PER가 급격하게 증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는 뭐 62, 58 이랬는데 10월 25일 기준으로 71로 PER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PER라는 건 무슨 의미인가? 한 주가 순이익 몇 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쉽게 말하면 얼마만큼의 기대감이 반영이 되어 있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빅테크 중에서 테슬라의 PER의 기울기가 증가되었다라는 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CME 금리 동향표 보시면 11월 금리 인하는 25bp 정도 진행될 것 같아요. 네, 미 대선 선거 확률 보시면 네, 폴리마켓은 65대 34, 네, 트럼프가 압승, 칼시도 62대 38, 트럼프가 압승인 모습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네요. 한 7일 남았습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와 론 발론이 말하고 있는 인터뷰 내용 한번 보시면 테슬라의 이 시점에서 4월 24일 날 론 발론이 테슬라는 현재 160달러가 바닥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중요한 워딩 단어가 있었습니다. Bottom, 이 바닥이라는 의미인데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 그 뒤로 테슬라의 주가가 갭상승과 양봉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가 있었고 지루한 한 달 두간의 행보를 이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엄청난 그 반등세가 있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말 동안에 한 번 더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론 발론 FSD 라이센스 계약 체결 예정이다라는 인터뷰, CNBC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죠? 서클 침대가 엄청난 각도와 양봉을 통해서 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바닥 구간에서 160달러가 바닥이다. 그 이후에 급반등세가 있었고 FSD 라이센스 계약 체결 예정이다라는 내용을 27일 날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야, 이거 론 발론이 이미 테슬라 내부 정보를 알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CNBC라는 이 거대한 언론사에서 인터뷰를 이렇게 진행한다라는 소식을 봤을 때 우리가 모르는 론 발론은 테슬라의 내부 사정을 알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차이나에서 5년 무이자 대출 프로그램을 연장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면 모델 3 보급형, 후륜구동 버전, 장거리 사륜구동 버전, 사륜구동 성능 옵션으로 출시가 되는 것 같고 각각 한 32,000달러 정도, 4만 달러 이 주변에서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은데 5년 대출 기간을 11월 30일까지 연장을 해서 4월부터 시작된 이 기간을 더욱더 늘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재고가 아니라 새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을 할인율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테슬라를 다음 성장의 물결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매수 등급을 다시 확인을 하게 되었고요. 기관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오늘은요, 뉴스의 소식보다도 그냥 핵심만 간단히 보고 가시면 기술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테슬라가 상승한 각도와 이평선들이 정별로 가려는 흐름과 그리고 최근 들어 1억 주 이상에 들어오는 거래량과 그 위에 매물대가 많이 소화가 되었다는 부분으로 봤을 때 테슬라가 이제 좀 갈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멀리서 걸시적 관점으로 보시면 24년도 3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마진은 올라가고 EPS가 상회됐다라는 모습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매출은 좀 낮아졌지만요. 그리고 미 대선이 지금 7일 정도 남았는데 흐름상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상황이고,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고 있지만 아주 소량권 포트폴리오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아주 소량권 매도를 하고 현재 보유 수량이 118만 주, 120만 주 정도 아직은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평단은 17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론 발론의 인터뷰 보셨죠. 160달러가 바닥이다. 그 뒤로 상승세 있었고, 그리고 주말에 FSD 라이센스 이제 될 것 같은데? 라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장이 더욱더 중요할 것이고, 앞으로 지금 테슬라의 기간 목표 주가 상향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 매수 등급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관들의 해석도 중요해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 대선 이후에 이틀 뒤에 금리 인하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자동차 부분으로 봤을 때 좀 호재적인 부분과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이 두 가지 관점으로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실적 발표들 보시면 굵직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뭐 포드, AMD, 알파벳, 일라이릴리, 마소, 메타, 스타벅스, 우버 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존, 애플 등등 정말 많게 되는데요. 빅테크 위주의 실적 발표가 있고 또 반도체와 우버, 자율주행, 이 택시에 대한 발표도 있기 때문에 증시에 계속 퐁당퐁당의 변동성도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증시의 흐름이 현재는 실적 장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제지표 상황도 보시더라도 어떤 게 보이시죠? 맞습니다. 30일부터 GDP, PCE, 신규 신화 청구 건수, 그리고 일본 금리 결정, 그 다음에 11월 1일은 비농업 고용 지수, 실업률, 이 고용 데이터와 이 GDP 데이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2주간은 변동성이 있지 않을까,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퐁당퐁당의 변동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경제지표상으로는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는 게 물가가 다운되고 고용도 강세고 실업률이 낮아야 되고 GDP도 증가하는 이 모습이 베스트일 것이고, 일본의 관점으로 일본 금리 인상 안 한다, 금리 동결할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해석이 될 가능성 높고요. 실적 같은 경우는 빅테크 위주의 실적이 상회해주게 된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반등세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우버 CEO가 로보택시 그거 보고 야, 우리 같이 일하고 싶다, 정말 테슬라 잘 됐다라는 이러한 뉘앙스가 나왔기 때문에 우버의 실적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차트 간단히 보시면 스파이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조금 이탈해준 모습인데 그래도 21선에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도 주봉상 5일선을 깨지지 않고 지지받아주고 아직 긍정적인 흐름 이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우, 네, 다우가 조금 그럽니다. 여기 지지라인이 조금 무너진 모습이고 5일선과 21선이 데드크로스가 나올까 말까이고 음봉도 길게 나온 모습이에요. 이 추세까지도 이탈의 부분으로 봤을 때 이번 주가 진짜 실적 발표 상황이 정말 중요한 흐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상 보시더라도 좋지 못한 흐름, 장대음봉 길게 나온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QQQ도 좀 동일한 흐름입니다. 지금 어떤 느낌이죠? 스파이, DIA, QQQ 이런 세기형에서 지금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실적 발표를 좀 기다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정배열 흐름으로서 그리고 주봉상도 5일선 깨지지 않고 안정적인 흐름이다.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건 바로 실적 발표가 중요할 것 같고요. 비트코인 보시면 현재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이 저항이 지지의 역할로 정배열의 흐름으로서 긍정적으로 지금 이렇게 눌림을 주고 반등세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과연 트럼프의 지지율에 따라서 미 대선 이후에 어떻게 전개가 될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고, 이때 테슬라에 집중하느라 비트코인을 매수 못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 매수하셔서 BITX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테슬라 집중적으로 보실게요. 지금 테슬라가 이 추세 하단에 맞고 지지받아주고 정말 감사하게도 121선 210달러 부근에서 지지받고 반등을 강력하게 보여준 모습이고, 어떤 모습이죠? 거래량과 동반돼서 2억 주 이상 나오게 되면서 갭상승 나왔고 여기가 장대 양봉 길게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에 고점 돌파를 하고 지지받아주고 한 번 더 상승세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현재 바라보고 있는 부분은 270달러를 본장에서 돌파를 하고 마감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100% 계속 꾸준히 상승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조금 눌림을 주고 다시 이러한 상승세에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가 여기서 매수하지 못한 개인들이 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기는 기관들이 좀 많이 매집을 했을 것 같고요. 기관 입장에서는 한 번 더 눌림 줄 때 개인들이 타지 못할 때쯤 한 번 더 기관들의 270달러 부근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 좀 잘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300달러의 이 뭐랄까 목표를 달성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상 보시더라도 엄청난 수직 상승의 각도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었고 이평선 또한 5일선, 21선, 61선, 121선, 201선 정배열로 한 방에 흘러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과 다른 엄청난 펌핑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주봉상 보시더라도 주봉의 흐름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금요일날 주봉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중요하다. 다행스럽게 260달러 돌파해주게 되었고 고점을 그은 이 저항 추세까지도 지지의 역할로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평선 또한 이 주춧돌 이 돌의 받침대로 잘 역할을 해준 모습이고요. 지금 또 어떤 모습이죠? 맞습니다. 샛별형의 모습으로 상승의 흐름이 조금씩 이어지고 있고 200일선까지도 이러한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테슬라 좀 심상치 않다. 또 지지를 하나, 둘, 세 번 받아주고 지금 몇 개 보이십니까? 네, 한 3개, 4개 겹치는 것 같아요. 이게 지지 하나, 그리고 지지 둘, 샛별 셋, 200일선 돌파 넷, 그리고 <laughs> 네, 거래량 다섯, 한 5개 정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근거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월봉도 보시더라도 월봉, 네, 와, 월봉, 네, 지금 <laughs> 월봉상 아랫꼬리가 엄청 길고 그 전에 있었던 고가를 돌파해주게 되었고요. 이평선 또한 정배열의 흐름으로서 긍정적인 흐름, 그 전에 저항 역할을 했었던 이 추세를 돌파하고 지지의 역할로 반등세가 있는 모습이고 그 전에 장대 양봉의 윗선까지도 돌파해주게 되면서 이거 과연 어디까지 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300달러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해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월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굳이 매도할 이유가 있을까? 진짜 매도한다라고 하면은 내 현금 비중과 테슬라의 비중, 주식 비중 계산하면서 분할 매도가 중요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다시 보시더라도 그 전에 음봉 두 개 있었던 거를 양봉이 다 먹어버리면서 과연 어떤 흐름과 상승세가 있을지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봉이 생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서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위로 가느냐, 여기 다시 눌림 받고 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과연 차분히 보시죠. 테슬라 식구들 보셨으면 이제 반도체 식구들 보실게요. XOXX 1배수 좀 많이 매도세, XOXL 3배수 엄청 매도세, 엔비디아 조금 매도세, 네, 어느 정도 좀 힘이 좀 바뀐 모습이죠. 러셀 공매도 보실게요. 23.66%입니다. 전일 대비 30% 이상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EIA 공매도 58.16입니다. 전일 대비 2% 상승했습니다. 스파이 공매도입니다. 52.47%, 전일 대비 9% 상승했습니다. QQQ 공매도입니다. 45.93%, 전일 대비 3% 빠졌습니다. SOXX 공매도입니다. 50.03%, 전일 대비 8% 빠졌습니다. 엔비디아 공매도입니다. 48.73%, 전일 대비 3% 빠졌습니다. 네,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와, 엄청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1350 밀리언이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반면에 공매도 추이가 엄청난 기울기로 상승세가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 거래량과 공매도 물량 보시면 빨간색이 전체 거래량, 여기 회색이 공매도 물량인데 갑작스럽게 증가를 해주게 되었고, 그 비율상 보시더라도 비율 또 지금 8% 이상 상승세가 있으면서 언제부터 상승했나요? 10월 21일부터 거의 20% 가까운 공매도 비율이 증가를 해주고 있다. 과연 이 부분이 숏스퀴즈가 날 것인지 아니면 한번 눌림을 주고 갈 것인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10월 25일 날 캐시우드는요, 관망세가 있었던 것 같아요. 10월달 11일 매수세가 있었지만 24일 날 소폭의 매도세가 있었고요. 캐시우드 매매 상황 보시면 거의 1억 주 이상, 2억 주 가까이 거래량 나올 때 매매 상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도 거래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월부터 10월까지 118만 주 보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1등 쏙슬, 2등 TLT, 3등 FNGU가 좀 오랜만에 매수세가 들어온 것 같아요. 반면에 지금 테슬라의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 모습이기 때문에 서학개미들은 어떤 선택을 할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황주식 쇼츠 핵심 채널을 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이 채널은요, 지금 보고 계시는 본 영상에 대한 핵심 내용 쇼츠 영상과 마피니님과 함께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핵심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이고요. 본 채널과 이 쇼츠 핵심 채널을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투자 여정에 많은 도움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을 해주신다라면 쇼츠 핵심 채널도 이러한 힘 업어서 투자에 많은 도움 드릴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AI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S&P 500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으로 S&P 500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AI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AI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SMCI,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AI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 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AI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AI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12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AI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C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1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8%, 40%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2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